어때? 갖고 싶지? 가져도 돼. 얼른 날 가져. 응? 오빠는 준비돼 있어.
아,
어깨 보여? 어깨 넓이? 얼굴 크기 보여? 어?
얼굴 보정했잖아요.
아, 오빠 보정 안 했어. 오빠 보정 같은 거 몰라.
아이, 거짓말 치지 마세요.
아, 진짜 어깨 넓이 보여? 오빠 지금? 여기?
엄청 좁은 것 같은데.
아, 오빠 어깨 넓, 오빠 어깨 넓어. 자기야.
아, 진짜요?
자기야. 자기 고등학교 오늘부터 내가 어떻게든 찾아서 고등학교 앞에서 기다릴 거야. 자기야,
여러분, 이기게 도와주세요.
넌 이길 수 없어. 윤태 오빠 사랑해 한다고 약속했어?
아, 진짜 싫다.
응? 뭐 진, 뭐 진짜 싫다?
진짜 좋다.
너 인천 예고 다녀?
아니요?
응, 아니더라도 나는 찾을 거야. 왜, 왜냐고? 너는 나의 신부니까. 너는 나의 여자가 될 거니까. 저 입술 또 틴트 바르는 거 봐. 아, 또 오빠랑 키스하려고. 아, 이 은큼한 거. 아우, 지우는 거 봐. 진하게 키스하려고. 나 오빠 얼굴에 뭐 묻을까 봐.
아, 제발.
어, 귀엽다.
천원하고 런 하자.
나 차단하는 순간 지옥 끝까지 쫓아가 줄게, 진짜.
아, 제발. 이길 수 있어요.
이길 수 없어. 이거 뭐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 아, 그레테님. 아, 했다로.
안녕.
너 어제 토킹, 너 어제 토 꼈잖아.
어제 이기고 한 거잖아, 이기고.
나 이것도 지면 나 오늘 방종한다, 진지하게.
야, 얘들아, 넘, 너- 넘어와가지고서 쏴가지고서 제 방종 시키자, 이거. 윤, 윤태.
나 진짜, 나 진짜 떡볶이 그만 쏴라, 얘들아.